안녕하세요. I'm 제시.
I'm 벨라. 우리는 40대, 50대,
60대, 70대
몸이 아프거나 나이가 많으신 분도 함께 할 수 있는
실버 재활 운동 제시벨라입니다. 선생님, 저 오늘 병원에 갔더니만 일자목이래요.
선생님, 이렇게 핸드폰을 오래 하고 있으면 목이 저절로 일자목이 돼요.
정말요?
그렇게 앞을 바라보면 이번에는 일자목을 지나서 거북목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럼 어떡해요?
선생님, 그럼 오늘은 일자목과 거북목을 예방하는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봐요.
네.
일자목과 거북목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편안하게 바닥에 누우시고 목 뒤에 수건 3장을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편안하게 목 뒤에 대고 누우세요.
누웠어요.
<laughs> 목 뒤에 수건이 걸쳐지게끔 턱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목으로 수건을 꾹 눌러 주실 건데요. 이때 턱이 당겨져서 내려오는 게 아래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뒤통수로 바닥을 누른다고 생각하고 이마가 땅 쪽으로 내려갈 수 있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힘을 뺐다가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뒤통수로 지그시 눌렀다가 10초 정도 있다가 힘을 빼주시면 돼요. 다시 눌러주시고 지그시 누르고. 남들이 봤을 때는 뭘 하고 있는지 잘 티가 안 나요. 하지만 운동을 해보면 뒤통수 쪽 목 뒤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거든요.
느껴져요.
이때 잘못된 자세는 턱을 아래로 과도하게 당겨서, 그렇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턱만 당기는 자세는 잘못된 자세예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반대로 턱이 위로 들리면서 정수리 쪽으로 힘이 올라가는 것도 잘못된 누르기 자세예요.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뒤통수로 바닥을 누른다고 생각하고 이마가 그대로 땅으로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서 목 전체로 수건을 지그시 눌러주시는데 10초 정도 꾹 눌렀다가 힘 빼는 거를 10번 정도 반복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느낌 그대로 앉아서 하는 자세와 엎드려서 하는 자세까지 저희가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앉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자목으로 만들어 주시고 수건을 누르는 것처럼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당겨주시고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밀어주신 다음에 지그시 눌러주세요.
만약에 이 동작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요, 손가락을 이용하셔서 손가락으로 이마를 밀어주시고 다시 턱을 내밀어주시고 밀어주시고, 익숙해지시면 이제 손가락을 떼어주신 다음에 다시 똑같이 일자목 만들어주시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잘못된 동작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렇게 턱을 당기시면 안 되세요.
세 번째 동작은 고양이 등 자세에서 목 당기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편안하게 고양이 등을 만들어 주시고 턱을 앞으로 쭉 빼서 일자목을 만들어 줬다가 수건 누르기의 느낌으로 천천히 당겨주시면 되세요. 다시 일자목을 쭉 만들어주고 천천히 당겨주시면 되세요. 이때 너무 과하게 힘을 줘서 기립근이나 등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laughs> 편안하게 그냥 거북이처럼 자라처럼 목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을 느끼시는 게 더 좋아요. 너무 과하게 힘을 주실 필요도 없고 그냥 편안하게 끄덕끄덕 까딱까딱 움직이는 느낌인데 턱만 당겨오는 게 아니라 이마, 뒤통수 전체를 끌어당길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시면 되세요.